서울시는 힐링 농업 체험학습과 힐링 곤충교실을 체험할 학생 1,500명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보도에 오수영 기자입니다.
힐링 농업 체험학습은 서울 시내 유치원과 초등학교 단체 1,250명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체험은 매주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오전 10시부터 2시간 동안 열리는데요. 다음 달 3일 첫 체험을 시작으로 10월 23일까지 운영됩니다. 힐링 농업 체험학습은 서울의 유일한 벼 재배단지 안에 위치한 농업체험교육장에서 진행됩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어린이들은 다양한 테마 농원에서 전문 강사의 진행으로 농촌 자연생활, 서울 브랜드 농산물 수확체험, 아열대 식물원 관찰, 녹색 식생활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힐링 곤충교실은 매주 금요일 서울 시내 어린이집, 유치원, 초중등학교 단체 250명을 대상으로 오전 10시부터 2시간 동안 무료로 진행됩니다. 오는 30일 첫 체험을 시작으로 11월 8일까지 운영됩니다. 곤충의 한살이, 곤충 전시관 체험, 곤충 키트 만들기 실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글로벌 A 오수연입니다.